오늘은 쿠우쿠우 먹방. 어제도 먹방, 오늘도 먹방. 먹방이라고 해야 먹을 땐 못 찍고. <laughs> 우리 가족들 어디 갔을 때 찍었어. 짜자자잔. 또 왔네. 짜자자잔. <laughs> 돌댕이에서 못 찍고, 먹을 때 못 찍고.
내가 수저 갖고 올게.
짜자자잔. 내가 가져갈 차례고. 언제 다 오픈해서 그냥 한번 제대로 찍어보나. 눈치 보고 찍은 것도 쉽지 않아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그래? <laughs>
어, 그러고.
그래?
아, 여기 엄마 여기다 가방 좀 놓을게.
맛있게 먹어. <laughs>